그러니까 3년이 그 삼재가 3년이다라고 해서 3년에 한 번 딱 하는 게 아니라 해마다 들어오는 삼재, 묶는 삼재, 나가는 삼재 이렇게 풀이를 해주시는 게 예방도 되고 좋고요. 올해는 이제 들어오는 삼재로 삼재풀이를 하시는 거고, 이제 내년은 이제 묵어 있는 삼재, 완전히 들어와서 자리를 틀고 있는 삼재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. 안 그러면 뭐 이제 뭐 사람들의 뭐 이런 일들, 뭐 구설 뭐 이런 걸로 굉장히 힘들어 해야 되는 게 이 삼재예요. 금전도 세게 나가야 되는 게 삼재고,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삼재풀이로 예방 차원에서 하시는 게 좋고, 삼재가 아니신 분들, 삼재 띠에 해당이 안 되시는 분들은 또 홍수맥이 달달이 들어오는 액운을 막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액운을 다 소멸해 달라는 정성으로 홍수맥이 요걸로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, 요번에 이제 묶는 삼재로다 삼재 풀이 홍수맥이 신청을 또 받습니다. 띠로 보면 해묘미, 돼지띠, 토끼띠, 그리고 양띠 이렇게 이제 삼재이신 분들이에요. 이 띠에 해당이 안 되시는 분들은 또 이제 홍수맥이 요걸로다가 액운을 좀 막아가시는 것도 좋겠고, 비용은 1인당 그 10만 원이에요. 뭐 가족 단위 이거는 아니고 1인으로 해서 1인 10만 원, 홍수맥이도 마찬가지로 1인 10만 원 이렇게 받고 있으니까, 그렇기 때문에 카톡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문자를 드리겠습니다.